알장국은 정말 좋아요. 아, 너무 배고프네요, 지금.
네. 끝나고 국밥 먹죠, 뭐.
네. 아, 이 대
아,
이 대 영입니다.
영이에요! 이 대 영. 아, 이렇게 반대로 이 대 영. 아서가 이 대 영이 될 수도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요.
못해도 일 대 일은 만들 수 있었는데.
저희가 지금 실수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서 선수의 프로토스의 상황이 좋다라는 것을 박진영 해설이 시시각각 계속 언급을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스코어는 루키 선수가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네. 네. 이거 한 경기만 따내면 바로 루키가 우승이 되겠죠.
야, 제와피는 박병호다. 박병호 선수가 워낙 또 굉장한 타자잖아요.
아, 그렇죠.
네, 저도 박병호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오히려 이 박진영 해설 보니까 제이와이피가 박병호다라는 말이 더 나오고 있네요.
박병호 선수가 약간 그래도 이게 좀 푸짐하잖아요.
풍채가 있고,
약간 좀 풍채가 있으신 분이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네, 박진영 해설이 약간 살을 찌우면서 오히려 박병호 마케팅을 하는 것이 아닌가 라는 의혹을 전 제기합니다.
아, 음, 어, 네,
감사합니다. 그 무라올롤님을 제가 잊은 게 아닙니다. 제가 방송을 할 때 항상 와주시는 분이고, 저희 뭐 아테나?
어, 네네.
아테나라는 분도 이제 항상 와주시는 분들이에요.
스타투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이 장소만 바뀌어도, 네, 장소는 바뀌어도 스타투가 하시는 곳에서는 항상 활동을 하시죠.
다 알고 있죠. 그렇죠. 하마짱, 하마 짱짱맨 한 번만 읽어주세요.
어떤 분이요?
하마, 저거 안 읽으면
아, 저분은 항상 저래요. 네.
네.
즉이호 박진영 씨에서 일, 백까지 쭉 가거든요.
음.
맨 아래 저거 하나 읽어주시면 다음부터 제 얘기 안 합니다.
아, 하마짱짱맨님, 즉이요 박진영씨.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아, 확실히 프로팀 생활을 해봐서 잘한다고 좋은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음. 네.
그렇죠. 여기에 조상님, 그리고 그 뒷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딱 다 있습니다.
근데 사실 윤명혁 선수는 제가 봤을 때 제가 뭐 예를 들어 이 선수를 가르치겠다라고 해서 같이 살거나 해서 경기를 받을 수가 있으면 이 선수의 실력을 굉장히 높게 상승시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어.
왜냐하면 단점이 엄청 많이 눈에 띄어요.
아.
음.
그러니까 못하는 선수가 아니라 못하는 부분에 대한 단점이 뚜렷한 선수라서 네.
아, 그게 제일 치명적인데.
그런 부분들을 고쳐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바꿔주면 고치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네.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선수인가요?
극약 처방 뭐가 있겠습니까?
극약 처방이라고 하면 이 선수가 지금 테란을 상대로 유리했을 때 붙이는 방법을 몰라요.
네. 아, 근데 사실 아마추어 분들은 그 굳히기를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배우는 걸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
그걸 배우기 시작하는 게 프로 단계고, 보통 거기까지 배우면 좀 스트레스가 될 수 있으니까 이기는 경기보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대로 경기해서 이기자라는 마인드가 있을 수
저 취미로 하는 선수들이 맞아요, 맞아요.
아, 일부러 스트레스를 안 받고 경기를 하기 위해서?
있잖아요. 예, 예, 예.
아.
왜냐면 이기는 경기를 하려고 하면 스트레스가 되니까.
근데 우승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
그럴 수 있죠.
네.
우승만 상금이 있는데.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네.
에?
아, 노답인가요?
<laughs> 아니,
답이 안 나오는
<laughs> 네.
아, 지금 윤명혁 선수요? 아, 루키 선수는 일단 프로팀 생활을 길게 해봤고
루키 선수 일단 찌릅니다.
음.
정말 힘든 경험을 한 거거든요.
아!
연습생이 프로팀에 맨 처음 들어가면 진짜 힘든 거 다 아시잖아요.
알죠.
그런 경험을 거의 육 개월가량 하고 나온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는 어느 정도 극복을 한 건데
네.
음.
윤명혁 선수는 아직까지 그 단점에 부각되는 부분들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네. 그럼 박진영 해설이 한 번쯤은 원포인트 레슨을
음.
네.
네.
해주고 싶다고 하니까 연락을 한번 주십시오.
연락, 아, 제 아는 동생이라 항상 이제 페이스북으로 뭐 연락 오고 그러는데
네. 네.
어.
연락만 주면 제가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아, 아는 동생인데 페이스북으로 연락이 옵니까? 보통은 카톡이나 이런 걸로 오지 않아요?
아, 예, 핸드폰 번호를
팔복 친구, 팔복 친구.
페북 친구구나.
네.
<laughs> 에스엔에스 친구예요.
아, 그런 관계가 새로 생성이 되더라고요, 최근에는.
네. 아, 그렇죠. 에스엔에스 친구였어요.
저도 페이스북 메신저로만 대화하는 친구가 따로 있어요.
정말요?
어, 그래요? 네.
네, 외국에서도 막 메신저로 연락이 오고 막 그럽니다.
어.
드립은 여기까지 해야겠다. 원래 여기서 여성분이라고 하면 이상해지잖아요.
왜 이상해져요?
여성분이 오지 않아요.
그래서 안 했어요.
네.
제가 보통 요즘 피파를 하다 보니까 피파 아시아 쪽, 동남아시아 쪽에서 좀 많이 오더라고요.
아.
음.
뭔 말인지 알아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
<laughs>
대화를 못하고 있습니다.
영어로요?
영어로 오죠.
영어 진짜 대현이 형 기가 막히게 하시거든요.
아.
어, 영어는 영어 나름인데 그 막 그 아랍 쪽, 아랍어가 따로 있어요.
아, 아, 아랍어는, 어, 아랍어는 너무 어려워요.
신기하게 문자가 좀 깨져서 오는 건지 아니면 그 언어인지 되게 신기해가지고 소통을 못하고 있어요.
음. 음. 아. 아, 역시 글로벌하네요, 피파.
역시 글로벌 피파, 글로벌 스타투.
네, 네.
동남아시아 쪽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음.
오히려 스타투가 글로벌하죠. 유럽.
스타트 그 글로벌 같은 게임.
같은 게임.
예.
좀 더 흥하고 있는 게임 또.
음.
음, 음. 한 경기 남았습니다. 한 경기.
<laughs> 아, 잠깐 순간 마가 좀 다른 분위기였었는데 그런 거 아니죠?
예. 한 경기. 한 경기 남았어요. 예. 이건 루키가 승리하면은 루키는 무실 세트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그러네요.
예선부터 지금까지 단 한 경기도
네.
이야.
패배하지 않고 전승으로 결승에서 우승하는 그런 루키가 될 수 있어요.
프로게이머 중에 전속 우승한 사람 한 명 있습니다.
누구죠?
임재덕.
아.
서른 살이 넘어서 지에스엘을 나와서 전승 우승을 했다라는 그
음.
자유의 날개 때.
전설적인 경기가, 네, 그쵸.
음.
그런 시절이 있었죠.
네.
네.
근데 아마추어에서 이동현이 좀 보여주겠네요.
재덕이 형이 진짜 잘하셨었는데.
맞아요.
네, 종목 변경하고 가장 성공한 분 중에 한 분이잖아요.
음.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최근에도 정말 굉장히 즐겁게 살고 계세요.
어떻게 살고 계시죠?
항상 이제 술 한잔 하시고, 또 이제 다음날 연락 오시면 술 한잔 하시고, 다음에 연락 오시면 술 한잔 하시고, 이런, 예,
아.
어.
약간 이런 신선 노름, 이런 느낌이 좀 있죠.
음.
음.
좋죠, 좋죠.
돈을 좀 잘 모으신 것 같아요.
어, 그쵸. 일단, 일단, 아니요, 아니요.
재테크 성공? 네.
재테크를 하기보다 한 방에 꽂히니까.
아.
아.
한 방에 꽂혔잖아요.
자, 들어옵니다. 아서가 한 방에 꽂힐 수 있을지 멀리 돌아갑니다.
이게 전멸이 되기 전이라서 지뢰 타이밍이 있을 수 있었는데 추적자의 배치가 굉장히 좋았어요.
네.
그리고 윤명혁의 특이 트레이드 마크 나왔습니다.
뭐야?
트리플 없이 쥐어 짜내는 공격. 이 플레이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는 오히려 딱히 좋아 보이지 않는 이유는 이동현이라는 선수가 two base로 쥐어 짜내는 선수거든요.
아. 네. 전차. 네. 네네.
네.
트리플을 가져가는 선수면 윤명혁의 칠관문 추적자가 좋아요. 하지만 two base로 서로 쥐어 짜내면
네.
음.
테란이 좋습니다.
이미 전차도 나와 있기 때문에 눈치만 찬다면 그냥 좋은 위치에서 그냥 수비만 하고 있으면 아서가 난리가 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근데 여섯 시 적 중에 돌아가는 게 두 개 볼까요?
해방선! 네.
아, 해방선.
어! 역시!
날아가는 미니맵에서 날아가는 모양만 봐도 이건 해방선이다라고 알 수 있어야죠.
네.
역시 해설은 대현이 형인 것 같아요.
유대현 해설로 시작해서 유대현 해설로 끝이 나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리고 이게 견제를 못하더라도 의미가 큽니다.
어?
자, 광자가 충전!
어?
관문을 땄으니까!
아, 일단 잘 끊어줍니다.
아, 요거는 아래쪽으로 최대한 붙어서 우측 돌파를 했어야 되는데 너무 이거 대놓고 대각선으로 들어왔네요.
네.
네.
그리고 일단 관문을 봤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저 지뢰는 무리할 필요 없어요. 그냥 그대로 빼도 됩니다.
음.
그렇습니다.
수비하는 용도로 쓰고 앞마당에서 입구를 막고 있으면 윤명혁이 올... 어, 근데 앞마당 들어가겠는데요? 추적자 빠져서?
네.
야, 이건 뭐 심리전 장난 아니네요.
아우. 그냥 저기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맞아.
주차해놨다가 병력이 나가면 그때 들어가면 될 것 같고, 네, 의도를 파악했기 때문에 어,
멈춰있으면 돼요.
음.
뭐 루키 선수는 그냥 대놓고 수비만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요.
나중에 공짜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유료주차장도 한 열한 시 넘어가면은 관리자 없었을 때 공짜로 차를 뺀다든지 공짜로 넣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런 느낌으로 <laughs> 들어가서 왜 이해 못한다는 표정을 지어놔.
아, <laughs> 이해했어요.
어? <laughs> 네.
이해했습니다. 이해.
<laughs> 아, 이런 느낌?
지뢰! 네, 이런 느낌이죠.
<laughs> 아, 근데 지뢰가 안 터져도 됐어요. 이제 전차가 조합이 됐기 때문에.
네.
오!
어, 전멸.
안 들어가도 됐어요, 사실상.
네, 안 들어갔어도 됐어요.
네.
지금 근데 이거, 이거 자체가 윤명혁 선수 입장에선 꼬였어요. 트리플 연결체를 지금 지었다면 모르겠는데 트리플 안 지었죠?
음.
지금 루키가 봤습니다. 이러면 이동현은 트리플 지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언덕에서 막다가 전차 세 개 타이밍 또는 네 개 타이밍에 공격 가면 프로토스가 트리플 짓고 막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아. 네.
네.
상황이 불리해졌죠.
가만히 있어도 유리해지는 상황이 됐습니다.
오, 그래서
뭐 업을, 뭐 업을 돌린 것도 아닌데, 네, 그래서 지금 암흑기사인데,
네.
네, 변수, 변수.
네. 변수가 될까요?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왜냐면 루키가 two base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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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플 베이스라면 암흑기사가 변수가 안 되는데 two base는 스캔에
네.
네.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근데
네.
그렇습니다.
그거 봤나요? 설마 스캔으로?
자, 스캔 들어갔죠?
암흑성소
네.
아야,
딱 걸렸죠?
봤네요.
변수가 없죠.
네.
네, 이렇게 되면 완벽하게 대비를 할 수 있을 만한 상황으로 전환, 어, 어, 뭐, 진입하고 있는 루키
전환됐죠, 전환됐죠.
포탑.
선수.
네, 그냥 깔끔하게 포탑을 짓는 게 좋습니다.
네.
포탑 세 개.
네.
병영 쪽에 하나, 본진하고 앞마당 광물 쪽에 딱딱딱 세 개. 그리고 가야죠.
네, 쥐어짜기를 하고 있는 루키.
이게 원래 루키 전공.
음. 원래 전공을 살릴 때 자신의 가치가 제일 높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쵸.
근데, 네.
루키를 만난다면 이걸 막아야 돼요.
근데 굳이 갈 필요 있을까요, 테란이?
어, 안 가도 되죠.
네, 저는 차라리 안 가고 위에다 뭐 사령부를 짓는다는 거 이런 식의 선택이 더 나을 것 같은데, 이거는 변수를 물론 자신감이 있으면 가도 되는데
네.
아, 근데 왜냐면 전투방패 또 안 눌렀거든요.
변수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이 선수는 실수가 전투방패네요.
네.
그리고 갈 필요 없거든요.
자, 전 장체는 누르지만 방패는 누르지 않으면서
지금 이제 빼야 돼요. 트리플 없는 거 봤거든요.
네, 가지 말고, 네, 가지 말고 사령부예요. 이거, 이거 기회를 줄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사우도입니다.
본인의 전공을 잘 살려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 상 전공을 못 살리고 있죠.
네. 전공 잘 살린 거 아니에요? 전투방패 안 누르는 게 전공 아닌가요?
살리려고 하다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둘 다 사운드가 꽉 차갖고 순간적으로 당황했는데
네. 아, 전멸!
아!
하나 못 잘랐네요.
갈 필요가 없습니다.
갈 필요 없죠. 본인 사령부 뛰어서 트리플 안착시키면 윤명혁도 트리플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업그레이드 차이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센터 싸움 쾅하고 부딪히면 이동현이 이기는 건 맞는데
네.
네.
윤명혁이 그렇게 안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네.
자, 밖으로 나가면 덥습니다. 뜨거워요. 상대방의 화력이 뜨거울 수 있기 때문에 시원한 집안에 틀어박혀서 사령부 하나 짓고.
네.
네.
네, 사령부 하나 짓고 그냥 안정적으로 업그레이드 누르고 하면 됩니다.
그쵸?
지금 업도 안 누르고 있잖아요.
본진 사령부 뛰어갖고 옮기면 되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
네. 네.
프로토스의 공격력 일 단계 업그레이드 완료가 됐습니다.
이거 잡으면 칠 세트로 우승이거든요.
자, 우리 의료선 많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하나가 아니라 한 뭐 두 개, 세 개 돌려주기만 하면 돼요.
맞아요, 맞아요.
네, 돌려주면서 프로토스 멀티 깨주고.
왜냐면 이거는 경험에 나오는 거거든요.
네.
유대현 해설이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서 마스터를 갔어요.
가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전공을 살렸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전 절대 정면 승부 안 합니다. <laughs> 아, 특히나 이런 상황은 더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해병만 타고 있는데 불곰을 좀 조합해서 연결체 테러 병력만 뿌려주고 나머지는 그냥 수비하면서 사령부, 네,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네.
근데 윤명혁 선수를 제가 항상 단점이라고 손꼽는 게 이 선수 운영을 잘 못 끌고 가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암흑기사를 갔다가 취소한 것까지는 좋아요. 좋은데 아쉽잖아요. 지금도 여기다 자원 쓰는 게 아니라 트리플을 지었어요. 상대방의 트리플을 안 가져가고 나오려는 노선을 취해주는데 본인이 지어 짜낸다고 이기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여기서 이거, 이거 그리고 해병 위주라서 불멸자가 생각보다 세지가 않습니다.
어이!
그렇습니다.
이거 자극제 먹고 공기력이 됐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더 싸워줄 수가 있겠죠, 임요환도.
자, 유닛 간의 싸움에서 자, 공성전차 옆으로 전멸.
서로, 서로 잘 싸우고 있어요. 어? 근데? 근데? 근데 추적자가 이기나요?
야, 이거 완벽하게 Arthur 선수 앞절면까지.
와, 트리플 없이 쥐어짜내서 이기나요? 근데 이러면 이제 루키는 또 언덕에서 막으면 되는 거겠죠.
네.
네.
아니 근데 병력을 너무 많이 소모를 했는데요, 이동현 선수가.
그렇죠.
자, 계속해서 치고 들어옵니다. 공성전차의 포지션이 약간 좋지 않아 보이는데요.
자, 이 기회를, 네.
근데 이 싸움 왜 졌지?
아니 싸움 비슷한 싸움이라도 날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약간 브이오디 보고 싶어졌어요.
네.
근데 그래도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병 나오고 건설로봇 동원하고 전차 탱크선 살리면 못 살렸어요?
못 살리고 이대로 경기가 끝날 수도
그래도
자,
있겠는데요.
공중에,
의료선이 안 잡혔기 때문에
네.
왜냐면 이,
자, 나오는 걸로 꾸렸고요.
그렇죠. 왜냐면 임요환도 올인이에요. 트리플이었고 본진 앞마당이 말라가고 있거든요.
어. 큰 그림?
막기만 하면
이런 상황 만들어서 일부러 쥐어 짜내서 설마 자신의 특기 전공을 살리기 위한
네.
설마 트리플보다는 여기서 다시 한번 서도를 지어짜내는 큰 그림?
큰 그림? 아, 이러기보다는 아, 이거 막기 힘들어 보이네요.
보고 들어야죠. 아, 못 들었어요.
사도가 너무 많은데요?
이걸 이렇게 지네요.
취지.
어, 정말 이거는 정말 알 수 없는, <laughs> 정말 알쏭달쏭한 좀 어이없는 이런 상태가 발생이 됐습니다.
자, 좀 어이없지 않았냐?
네.
일단
거듭 말씀드리지만 나갈 필요가 전혀 없었던 상황이었고, 나가더라도 딱 붙었더라도 뭐 이렇게까지 테란이 대패할 만한 상황이었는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시 한번 그
네,
음.
장면을 보고 싶습니다.
서로 그냥 운영을 이번 경기는 몰랐던 느낌?
음.
왜냐면 서로 트리플을 가져가고 무난하게 후반을 봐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음. 네.
네네.
그런 부분들이 없었고요.
음.
운영을 안 하다가도 상대방, 이건 지금 운영을 해야 될 상황이면 운영을 바로 해주면 되거든요.
이동현 선수가 근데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상대방이 트리플이 없어서 그냥 운영 가면 시간을 더 주는 거니까 어차피 조합된 거 가면 끝나겠지!
네.
네.
음.
근데 어, 와서의 쥐어짜내기 수호방패가 기가 막히게 들어가면서 한 방의 싸움으로 승리를 거두게 됐네요.
아까 이동현 선수도 아마 싸우면서 딱 경기 끝나고 나서, 아니 전투 끝나고 나서
역시나 이 한방 싸움.
왜 졌지?
이거 왜 져?
<laughs>
이걸 졌나? 이런 생각 아마 본인이 했을 것 같아요. 자신감이
음.
맞아요.
있었기 때문에 덮쳤거든요. 안 덮쳐도 되는 상황에서.
네.
근데 정말 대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음.